오늘은 제가 성경 말씀 주일 성서 읽다가 이 학개 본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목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라고 정했습니다. 처음에 제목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이렇게 보내려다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요즘은 인터넷이 그런 게 좋더라고요. 예, 국문법상 틀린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기쁘시게 하는 이라는 표현은 국어적으로 맞는 표현이 아니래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늘 쉽게 쓰는 표현인데 사실은 어법상 옳지 않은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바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라고 정했습니다. 오늘 찬양도 두 곡 여러분들이 들을 때 기억하시겠지만 기쁨이라는 표현이 몇 차례 나옵니다. 오늘 학개서가 어떤 성경이냐? 학개서는 이제 구약 성경 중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포로로 잡혀가지고 나라를 잃죠. 그리고 여전히 지금은 자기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 일제시대처럼 자기 나라가 아닌데 한 왕이 흩어지지 않고 너네 땅에서 그냥 다시 모여서 살아라 그래서 포로들이 다시 귀환하는 때가 오죠. 그래서 성전을 자기네들의 옛날 그 예배드리던 성전을 다시 세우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성전을 세우니까 반대 세력들이 몰려와가지고 성전 세우는 거를 방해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처음에 시작하려다가 시작 초반에 그냥 막혀가지고요. 16년이나. 뭐 생각해보세요. 천성교회가 있는데 야 여기 교회 짓겠다라고 해가지고 주춧돌 하나 딱 올려놨는데 동네 사람들이 여기 교회 세우면 안 돼가지고 반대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6년 동안이나 건축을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들 왜 성전을 짓지 않느냐라고 다시 이야기한 게 이 학개서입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을 다시 세우라 라고 하는 본문이 오늘 이 학개서의 내용도 길지 않죠. 두 장밖에 안 되니까 아주 짧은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7절에 보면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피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저도 본문을 읽으면서 나의 행위에 대해서 뭘 살펴야 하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됐죠. 6절에 보면 많이 뿌려도 수확이 적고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다. 뭔가 이렇게 만족스럽지 않은 상태. 너희 지금 그렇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도 물어봤어요. 내가 지금 뭔가 불만이 있는 게 뭐지? 이런 생각을 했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본문에서 너희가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은 이유가 뭐냐? 9절에 보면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면서 동시에 내 집은, 하나님께서 내 집은 황폐하였다.
그래서 8절에 보면 너희는 산으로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먼저 너희 행위를 살펴라 라고 했대. 너 지금 불만족스럽지 않느냐. 여러 가지 노력해도 별로 그렇게 얻어지는 게 없고 심지어 뭐 입맛도 없고 왜 그러느냐? 알고 보면 결국 너 자신을 채우기 위해서 급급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너 자신을 채워지지는 못하는 아이러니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데 너는 먼저 채울 게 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와 함께 교류하는 성전을 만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 가지 생각하게 된 건 이거예요. 저는 뭐 모태신앙이니까 뭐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니긴 했고요. 그러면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신앙을 얻었거든요. 우리 친구들, 젊은 친구들이 같이 있어서 참 멋진데 중학교 2학년 때 다시 이제 제 신앙을 가져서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그래서 정말 교회를 오래 다녔죠. 오래 다니다 보니까 교회가 꼭 좋은 것만은 아니잖아요. 교회에 약간 환멸을 많이 느꼈어요. 가장 최근에도 이 주일날 교회 사람들을 모이게 하고 열심히 교회에 충실하게 출석하게 하고 하는데 이게 하나님을 위한 건지 교회 구조를 위한 건지를 자꾸 회의감이 느끼는 거예요. 교회가 더 성장하는 그것에 더 치중하고 사실은 개인은 그냥 거기에 도구에 불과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 돼서 조금 더 다른 개념으로 교회를 세워보자 라고 해서 인터넷 교회를 세웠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을 가지고 생각한 거죠. 저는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정의로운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무엇인가 고민하면서 그냥 한 개인의 충실한 삶을, 신앙인으로서의 충실한 삶을 사는데 많이 노력을 했다고 자부를 해요. 근데 오늘 본문을 제가 읽으면서 약간 충격을 얻었어요. 그래, 그거 좋아. 하나님을 위해서 성실하게 사는 거 좋아. 근데 너 하나님이랑 같이 얘기를 자주 나누니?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데 약간 좀 이 성전을 지어라 라는 말은 하나님과 시간을 가지라는 거예요. 너 하나님과 시간을 가지고 있니? 교회에 어떤 자꾸 그 어떤 프로그램 참여하고 뭐 예배 섬기고 이러한 것으로 시간을 들이고 이런 거 말고 정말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니? 라고 저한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나한테 부족하구나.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게 뭘까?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한 다음에 하신 말씀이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한다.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영광을 얻게 될 거다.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간단합니다. 하나님과 시간을 가지면 돼요. 오늘 이렇게 같이 모여서 어떻게 보면 흩어진 가족이 또 한자리에 모여서 얼굴 보고 이렇게 하는 시간인데, 물론 각자 자기 처소에서 잘 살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부모를 떠나서 분가해서 자식들이 잘 살잖아요. 그러면 자식이 잘 살면 부모님으로서는 대견스럽습니다. 그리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우리 딸, 우리 아들 어디서 뭐하고 잘 산다 이렇게 얘기하면 얼마나 좋아요. 하지만 그 어머니 아버지가 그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즐거운 일은 그 아들, 딸이 전화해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잘 계세요? 라고 얘기하고 요즘 어떠세요? 얘기하고 또 찾아와서 밥 주세요 하고 같이 밥 먹고, 그게 아마 제일 좋을 거라고요. 그게 가장 즐거운 일이고. 그래서 저는 그런 면에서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건강한 사람으로 열심히 살려고 노력은 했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한테 가서 하나님 저랑 얘기 좀 해요. 하나님 잘 계세요? 라고 이렇게 교제했나 라고 생각해 보니까 이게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좀 같이 했습니다. 오늘 본문 계속 이어져서 보면 3절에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라고 얘기해요. 요 말을 한 당시는 성전이 어느 정도 세웠을 때 한 말일까요? 1번, 거의 준비가 안 됐을 때. 2번, 중간쯤 건축됐을 때. 3번, 건물이 거의 완공됐을 때. 정답은 1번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16년 전에 건축을 하려다 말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이제 시작하고 샀는데 옆에서 사람들이 몰려와가지고 하면 안 돼! 니들 거기서 무슨 짓이야! 이래가지고 방해해서 그냥 터만 남겨놓고 사푼 정도만 있고 16년을 방치한 거예요. 그러다가 아, 이제는 안 되겠다라고 해서 학개 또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다시 시작해야지라고 한 게 그 학개 1장 14절부터 15절에 나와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날 24일. 근데요, 오늘 본문 지나서 나중에 학개 2장 10절이나 18절에 보면 다리오 왕 제2년, 이건 똑같죠? 2년이니까. 요게 이제 한 주전 520년 이 정도예요. 근데 아홉째 날, 아까는 여섯째 달이었으니까 아홉째 달, 3개월 후죠. 3개월 후에 성전 지대를 쌓기 시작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성전 지대를 쌓는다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기초공사했다는 거예요. 여섯 번째 달에 시작했다고 했는데 아홉째 달에 돼서야 겨우 그 기초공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3개월은 뭘까요?
대개 이제 예상해 보건대 이 정도입니다. 예전 공사 어떻게까지 했나? 이걸 이렇게 보는 거죠. 이거 이렇게 방치해가지고 이거 여기다 다시 공사할 수 있을까? 이렇게 다시 보는 거고, 그리고 설계도 다시 확인하고, 이 정도로 건축하려면 재료가 어느 정도 들어가야겠는데, 그게 한 3개월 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홉째 달에 비로소 건축을 지금 올리는데, 지금 방금 우리가 읽는 성경은 언제 말씀이냐? 아까 처음 공사를 시작했다는 여섯째 달부터 한 달 지난 일곱째 달. 그러니까 아직 기초공사도 아직 시작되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하는 말씀이, 자, 니들 성전, 예전 성전 본 친구들 있지? 보기 어떠니? 초라하지 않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좀 너무 빠르지 않나요? <laughs> 아직 성전이 제대로 세워지지도 않고 모양도 심지어 안 나와요. 근데 머릿속에 이렇게 그려지겠죠? 아, 이 정도 터전에 이 정도 이렇게 올리면 성전이 어떻게 되겠구나라고 이제 예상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재료도 있고, 옛날에는 뭘로 지었는데 지금은 부득이하니까 이걸로 짓고 뭐 이렇게 재료도. 사실 옛날에는 재료가 좋았어요. 그때 솔로몬 왕이 처음 지었거든요, 성전을. 그때는 정말 각국에서 솔로몬 왕의 위엄을 느끼고 정말 내놓으라 하는 그 건축 자재를 다 대줘가지고 성전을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재료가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지금 이제 나라를 잃고 이제 다시 모이긴 했지만 자기 나라가 아닌 땅에서, 그렇지만 옛날에 우리가 살던, 부모님 살던 그 땅에서 성전을 다시 짓게 하는데, 그 성전 크기는 제가 요번에 찾아보면서 좀 놀랐어요. 더 커졌어요. 예전에는 2대3 비율로 이렇게 높은 건물이었거든요. 근데 이 폭이 3배가 커졌어요. 그리고 높이가 2배나 커졌어요. 그래가지고 예전 성전보다는 6배 크기의 큰 성전의 설계도가 나왔습니다. 이상하잖아요. <laughs> 성전 크기가 훨씬 커졌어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말하면서 너희들 그거 한번 봐라. 예전 성전 본 친구들 있지? 지금 보기에 초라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렇게 커졌는데. 근데 아마도 크기가 다는 아니다라는 걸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재료도 보여지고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가늠해 보니까 옛날처럼은 답이 안 나오겠네. 옛날엔 정말 훌륭했는데 지금은 크기만 컸지 사실은 뭐 별게 아니네 라는 느낌을 아마 받았을 것 같아요. 예전 같으면 대리석으로 지을 거 지금은 흙벽돌로 겨우 짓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크기로 좀 때우려고 멋지게 하는 것처럼 보이긴 했지만 아예 그때만은 안 되네 이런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4절로 이어질 때 그렇게 느낄 텐데 내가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있는데 굳세게 하라는 거예요. 마음을 굳게 먹고 성전 건축 꾸준히 잘 이어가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서 제가 첫 번째로 얘기한 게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시간을 들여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제가 이 4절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이런 요소가 기쁘시게 하는 것에 되겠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마음을 굳건히 먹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아유, 굳어지겠어요, 하나님? 보세요. 아유, 안 되는데. 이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마음을 굳게 먹어라 그러면 해볼게요, 하나님. 이럴 때 기뻐하실 거 아니겠어요? 기뻐하는 것의 가장 간단한 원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얘기하실 때 그 얘기를 진지하게 듣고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 좀 사실은 지금은 이렇게 마음이 굳어지진 않아요. 근데 굳어지라고 하시니까 어떻게든 좀 해볼게요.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죠. 꼭 지금 잘한다라고 무조건 잘한다고 하지 않아도 어려운데 힘든데 라고 얘기를 해도 동시에 하지만 하나님께서 힘내라고 하셨으니까 제가 힘낼게요 라고 하나님 기뻐하실 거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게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줄 때 우리가 위로를 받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 때 잘 듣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힘을 내 라고 얘기하면 힘을 내고. 옛날에 그런 노래 있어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이런 노래 있거든요. 근데 그 아빠가 그거 듣고 노래 그만 <laughs> 불러라 이러면 애들 힘내겠어요? 야, 우리 아이들이 나한테 노래 불러주니까 고마워 이럴 때 뭐 용돈도 주고 케이크도 주고 이래야지 기분이 좋지. 야, 됐다. 야, 너는 이렇게 노래를 못하니? 이러면 기분이 좋겠어요? 안 되겠죠. 사실 내가 힘을 내라고 노래를 불렀는데 기분이 안 난다고 쳐봐요. 그러면 쇼라도 해야죠. 그게 마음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이 나를 위해서 저렇게 위로를 하고 격려를 하는데 그래도 위로되는 척이라도 해야 되잖아요. 그게 아빠의 마음이고, 또 그렇게 아빠가 나를 위로하면 그래도 아버지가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힘이 나네요 라고 말하는 게 자녀된 도리이기도 하고 격려를 받는 부모의 도리이기도 하잖아요. 그게 기뻐하는 삶입니다. 별게 아니에요. 자, 마지막 5절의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제가 다른 성경을 좀 참고했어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같이 내 영이 너희 중에 거하였으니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러니까 출애굽 당시에도 내가 너희한테 약속한 게 있지 않느냐. 무슨 약속을 했냐? 나의 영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을 했는데 그게 지금도 똑같다 이거죠. 출애굽 옛날 그 조상 얘기처럼 적혀있는 그 얘기나 지금 너희가 경험하고 있는 거나 똑같은데 나는 여전히 같은 말을 한다. 나의 영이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러니 너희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얘기한 가장 중요한 핵심 두 가지가 이미 다 나왔습니다. 첫 번째, 함께 있는 것. 하나님이랑 같이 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는데 하나님이 어떤 얘기를 우리에게 하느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두려움에 빠진다면 어떻게 하죠? 저는 여전히 두렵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니까 한번 힘을 내볼게요 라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요소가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이 두 가지의 요소를 다른 성경에서 좀 찾아봤습니다. 하나는 마르다와 마리아. 마르다와 마리아가 대접하는데 마리아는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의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마르다는 저기 지금 주방 있듯이 주방에서 식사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었죠. 동생은 계속 예수님 곁에서 얘기만 듣고 자기를 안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니가 좀 삐쳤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제가 예수님 대접하기 위해서 음식 준비하고 있는데 저 동생한테 좀 시켜가지고 저 좀 도우라고 좀 하세요 라고 얘기했더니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마르다를 두 번 불러요. 이거는 자상하게 부르는 거죠. 약간 설득하기도 하려고 하고, 야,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네가 많은 일로 지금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만 해도 족하다. 충분하다. 여러 개 안 해도 된다. 근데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뺏기지 않을 거야. 이 좋은 편이란 건 뭐예요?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던 그 부분. 여러분들은 이 얘기 들으면서 어떤 느낌이 드세요? 아, 나도 정말 예수님 발치에서 예수님의 말을 들으면서 잘 지내야지라는 뿌듯한 마음으로 들리나요? 저는 잘 그렇게 안 들려요. <laughs> 나도 음식 준비 안 하고 예수님 곁에서 이야기 듣고 싶어. 누구는 뭐 모르나? 애써서 지금 음식 준비하면서 하고 있는데, 야, 예수님 좀 얄미운 거 아니야? 어떻게 동생 편을 들지? 이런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 근데 이 말은 결코 마르다가 마리아보다 잘못한 게 아닙니다. 오해하면 안 돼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 면으로 볼 때 마리아보다 마르다가 훌륭해요. <laughs> 배려도 많고 여러 가지 신경도 많이 쓰고 훨씬 더 예수님한테 잘하는 사람이 마르다인 거예요. 예수님이 그걸 모를 리가 없어요. 근데 그냥 생색만 내고 어떻게 보면 참 편하잖아요. 예수님 옆에서. <laughs> 마리아는 아마 알았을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예수님 곁에서 얘기를 이렇게 듣고 있지 않으면 나 저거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약간 머리를 쓴 걸지도 몰라. 예수님 얘기 들으니 얼마나 좋아. 그리고 저 일도 안 하니 얼마나 좋아. 일거양득이네? 이러면서 예수님 얘기를 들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마르다에게 필요한 건 비록 음식을 준비하는 그 과정 속에서도 마음이 뿌듯해야 된다는 것. 그러면서 동시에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느낌을 가졌어야 되고 이 준비의 과정 자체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어떤 그런 느낌을 더 많이 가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르다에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마리아가 잘했다라는 뜻이 아니라 네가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마리아와 같은 마음을 네가 갖고 있다면 네가 훨씬 낫다라는 얘기를 해주신 거라고 듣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얘기도 약간 비슷해요. 탕자의 비유에 있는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의 비유입니다. 첫째 아들은 아버지를 보필해서 늘 같이 잘 지내고, 둘째 아들은 약간 무슨 마음이 들었는지, 아빠 나한테 유산이 얼마 있어? <laughs> 그래서 너한테는 이 정도 유산이 나오는데 그러면 지금 주시죠? 뭐 죽을 때 죽으면 뭐해? <laughs> 그랬더니 그 아버지는 무슨 마음이 들었는지 정말 유산을 줬어요.
그랬더니 와 신난다 그래가지고 그 유산을 가지고 다른 데 가가지고 흥청망청 다 썼습니다. 다 날렸어요. 다른 나라에 가가지고. 근데 하필이면 또 그 나라가 흉년이 들었네. 먹을 것도 없고 돼지를 치게 하는데 돼지 밥을 뺏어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여의치 않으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야, 아버지 집에 하인도 나보다는 훨씬 처지가 낫겠다. 난 지금 이게 무슨 꼴이냐. 내가 지금 큰 잘못을 했구나라고 깨닫고 아버지한테 갔죠. 고향으로 돌아가서 말치에서 속으로는 아버지가 나를 그냥 하인 중에 하나 정도라도 품어주면 나는 괜찮겠다라고 갔는데 웬걸 아버지가 그냥 맨발로 뛰어가지고 얼싸 안고 금고리 끼워주고 살진 송아지 잡고 동네에다 잔치 벌이잖아요. 그런데 첫째 아들이 일하다가 무슨 파티 소리가 들려가지고 가보니까 동생이 왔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첫째 아들이 그걸 듣고 화가 났습니다. 가지도 않고 딴 데 멀리 있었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걸 알아가지고 쫓아갔죠. 왜 그러냐 아들아. 그랬더니 아버지 좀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아버지를 거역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유산을 달라 그런 적도 없고 심지어는 유산을 줄 때 둘째 아들만 준 게 아니고요. 첫째 아들 것도 줬어요. 만약 아버지가 20억이 있다고 쳐보세요. 첫째 아들한테도 10억을 주고 둘째 아들한테도 10억을 주고 둘째 아들은 야! 하고 이 돈 가지고 딴 데 갔는데 첫째 아들은 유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옆에 있었어요. 그리고 계속 아버지를 돌보면서 아버지와 함께 생활을 했던 거예요. 그러기가 쉽습니까? 간단하지 않아요. 그런데 아버지, 제가 그렇게 아버지 옆에 있었는데 제가 아버지를 위해서 뭐 할 때 염소 새끼라도 잡아주신 적이 있나요? 너 정말 훌륭한 아들이다라고 나한테 치켜세운 적이 한 번도 없지 않습니까? 근데 쟤는 야, 재산 다 날리고 온 애한테 송아지 잡아주시고 파티 열어주시고 이건 좀 너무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한 거죠. 저는 첫째 아들이 더 공감이 가요. 이 죄인 이제 왔사오니 이럴 때 이제 탕자의 비유로서 자기에게 감정이입이 될 때는 좋긴 좋은데 이렇게 또 생각해 보면 진짜 이 첫째 아들 입장에서 보면 저놈의 동생은 답이 없는 애인 것 같아요. 속이 부글부글 할 것 같아요. 이 비유에서 아버지가 뭐라고 했느냐? 여기서는 예 이런 표현이 나와요. 성경에서 이런 표현은 좀 많이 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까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렇게 부른 것만큼이나 굉장히 구어체적인 느낌이에요. 얘야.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잖아. 오늘 제가 말했던 함께 있는 거. 그런 걸로만 치면 아버지를 정말 기쁘게 하는 삶에서 가장 본을 보였던 거는 둘째 아들이 아니에요. 첫째 아들이에요. 그렇잖아요. 함께 있었어요. 그래서 아버지도 알아요. 너는 나와 항상 함께 있었으니까 내 건 다 네 거야. 당연히 첫째 아들이 더 칭송을 받을 사람이라는 거를 아주 분명히 했어요. 하지만 이 동생은 거의 죽었다 다시 살아난 것 정도로 하는 거니까 잔치 벌여줄 뿐이지 뭐 이걸 가지고 내가 너보다는 둘째가 더 낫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결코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정도 되면 우리가 어느 정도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첫째 아들이 이렇게 해서 끝나서 그렇지 보통의 첫째 아들이라면 그래요 아버지, 제가 뭐 어떻게 하겠어요. 아버지 거 아버지가 자취 버려주는데 저 같으면 저놈의 동생한테 1원 하나도 안 줘요. 하지만 뭐 아버지가 그렇게 하신다면 제가 받아들이죠. 알겠어요? 라고 받아들였을 거예요. 이게 뭐냐? 신랑이잖아요. 신랑이 버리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사이좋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필요할 때는 티격태격하고 막 싸워요. 우리도 하나님과 정말 교제를 나누고 있다면 마음이 안 맞아요. 그래서 티격태격하지만 계속 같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화를 풀 수 있고 하는 기회조차도 같이 있으니까 오는 거죠. 첫째 아들에게 필요한 거는 그 정도의 부분이지 나머지는 다 괜찮은 거예요. 둘째 아들은 오히려 이제 돌아왔으니까 환영받았을 뿐이지 사실 둘째 아들은 훨씬 더 해결해야 될 게 아주 많습니다. 그 벌은 남 못 주잖아요. 와가지고 또 어떻게 할지 어떻게 알아. 앞으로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다. 가끔은 우리가 첫째 아들처럼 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좀 그래요. 내가 지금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왜 이걸 못 알아주나? 라고 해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불쾌하게 여겨질 때가 있긴 있어요. 인정해야죠. 요 비유를 지금 어느 상황에서 하는지 생각해보면 그게 참 중요합니다. 요 탕자의 비유도 그렇고 다른 비유도 그렇고 다양한 비유를 한 그 비유의 시점은 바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못마땅해하고 옆에서 있었을 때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 첫째 아들 비유에 가장 잘 맞는 사람이 누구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신앙의 열심을 내고는 있지만 신앙에 대한 그 열심이 자기 열심으로 빠졌던, 그래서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예수님은 그 부분을 지적할 뿐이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적으로 두고 너희들은 하나님 섬기는 거 모르는 사람이야 이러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성경의 여러 부분을 계속 읽어보면 알지만 계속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들이 이것만 조금 더 느낀다면 어느 누구보다도 훌륭한 사람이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면서 흔들고 계세요. 근데 아쉽게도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자기의 그 노선에서 더 넘어서지 못하고 깨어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깨어진 사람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이 바울이죠. 바울은 아주 정통 바리새인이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깨달았잖아요. 그러니까 돌아섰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학개서의 본문을 통해서도 얘기를 하고 마르다 마리아에 대한 얘기도 하고 첫째 아들, 둘째 아들, 탕자의 비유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은 무엇일까? 어떻게 보면 좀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함께 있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 시간이 무엇일까? 물론 일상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될 수 있죠.
하지만 조금 더 시간을 떼어서 보자면 기도하는 시간, 그리고 예배하는 시간, 이 시간이야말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일 것 같아요. 우리가 가족에게 전화하는 것처럼, 가족과 함께 식사하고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예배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얘기하실 때 그거를 진지하게 듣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면 그 위로를 받고, 가끔 마음이 좀 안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 마르다처럼, 첫째 아들처럼 뭐라고 좀 얘기를 하면 돼요. 함께 있을 땐 가능하니까. 설득해 주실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게 아니야. 내 말을 조금 오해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 얘기 좀 더 잘 들어봐 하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더 얘기해 주실 거 아니겠어요? 그게 함께 있는 사람의 특권이잖아요. 그래서 말을 듣고 반응하는 것, 그리고 잘 안 돼도 조금 더 해보는 것. 굳세어라! 라고 하면 알겠습니다, 하나님. 힘을 내볼게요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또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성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신다는 사실을 다시금 느끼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일들이 있을 텐데 이 이야기를 잘 귀담으며 우리가 지낸다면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통하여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이 그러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 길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이 다양하게 분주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마음이 풍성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